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죠? 우리 함께 찬양해요. 듣고 구하고 채우고 가고 서고 제거하고 지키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세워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세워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말씀 읽기 전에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이에요. 오늘 우리 함께 들어볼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잘 들어볼까요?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주변 여러 나라들에 대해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이집트에 이어 두 번째로 말씀하신 나라는 블레셋이에요. 블레셋 나라는 우리 친구들 기억하지요? 골리앗으로 대표되는 나라, 아주 오랫동안 유다와 싸웠던 나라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블레셋 땅에서 바벨론과 이집트가 전쟁을 벌일 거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블레셋이 와르르 무너지게 될 거라고 말씀하세요. 친구들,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주변 모든 나라들의 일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 수 있겠지요? 우리 친구들만 다스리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 친구들의 주변 이웃들, 친구들의 친구들의 그 모든 일까지 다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는 걸 기억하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나와 또 우리 이웃과 주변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성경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성경 사랑합니다.
십 절 말씀. 예!
잘 들어봤나요? 그럼 달력에 하나를 뜯어먹고 스티커를 붙이던가 색칠을 해주세요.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